람보르기니도 타셨잖아요, 그죠? 돈 많은 사람은 자기 것 잘 안 세워봐. 유튜브를 하신 목적.
목적으로 욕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총 사업을 지금 몇 개 하고 있으신 거죠?
한 8개 정도? 마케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그럼 구상 자체를 할 수가 없거든요. 아무것도 모를 때 25에 그렇게 해서 대박이 났는데, 그럼 난 마케팅만 하면 얼마나 잘 될까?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도 그냥 게임이 끝나거든요.
대박이다. 10년 전에 재혼 사업을 했을 때는 그 재혼 상담?
재회.
아, 재회. 아, 재혼이 아니고 재회구나. 아까 25살에 어떻게 재혼 상담했지?
이별을 했다는 거는 평점이 낮아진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laughs> 잘생기고 예쁜 사람은 상대방을 몰라.
모자라니까 그쪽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행크TV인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송사무장입니다.
강남 여의주입니다.
이 행크TV 처음에 슬로건이 진짜 부자들의 진짜 돈 버는 이야기라고 제가 슬로건을 했었는데, 뭐 부동산 투자뿐만 아니라 이런 사업 여러 가지에서 좀 훌륭한 재능을 갖고 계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 그 중에서 제가 또 인정하고 제가 정말 평소에 뵙고 싶었던 분을 모시게 되었을 때 그때는 직접 인터뷰에 참여해서 제가 좀 궁금했던 거를 좀 많이 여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제가 정말로 뵙고 싶었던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사실 오늘은 뭐 되게 거창한 건 아니고 부자들의 대화 아니면 고수들의 대화, 그냥 이런 편안한 대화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좋은 영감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유튜브의 스타, 가장 최소 영상으로 10만 구독자 이상을 달성이 돼서 정말 큰 화제가 되었던 그런 분이십니다. 이 유튜브만 잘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사업 부분에서 많은 능력을 갖고 계신 자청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개가 좀 마음에 드셨나요?
아니, 너무 부끄러워. 아니, 부자가 아니어가지고.
아, 부자가 아니어서.
네, 부자가 아니라 장사꾼.
아, 네. 어쨌든 뭐 지금 한 가지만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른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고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그냥 편하게 여쭤보려고 합니다.
아, 부자는 아닌데, 네. 아, 열심히 성심성의껏 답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우리 또 행크TV는 진짜 부자들의 진짜 이야기니까 일단 궁금한 거 어쨌든 막 던지겠습니다. 예. 람보르기니도 타셨잖아요, 그죠?
아, 네, 잠깐 탔습니다.
예, 잠깐 탔어도 어쨌든 탄 거예요. 람보르기니가 얼마예요?
중고로 샀었는데 3억 4천?
3억 4천만 원. 자, 그러면 아까 부자가 아니라고 <laughs> 하셨는데 현재 월 수익
법인 순수익으로 치면은 2, 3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순수익이요?
네네.
매출이 아니고 순수익이. 그러면 지금까지의 자산은 한 어느 정도? 돈 많은 사람은 자기 걸 잘 안 세워봐. 자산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일수록 가난한 사람인 경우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노코멘트 해도 될까요?
안 돼요.
<laughs>
이런 질문은 거의 하는 프로는 없었었죠, 그죠?
<laughs> 그럴 때 뭐 순수익은 많이 물어봤는데
그럼 총 사업을 지금 몇 개 하고 있으신 거죠?
한 8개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메인으로 하는 건 3, 4개, 나머지는 좀 자동화가 돼 있어서 요즘 신경 쓰는 건 한 3개, 3, 4개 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가 35세면 10년 전에 재혼 사업을 했을 때는 그 재혼 상담?
재회.
아, 재회. 아, 재혼이 아니고 재회구나. 약간 25살에 어떻게 재혼 상담했지? 어쨌든 저도 지금 인생을 뭐 길게 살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25세라고 하면 사람과의 만남과 헤어짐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는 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만큼 좀 이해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타고난 것인지 아니면 어떠한 학습을 통해서 이거를 더 업그레이드를 했는지 그 부분이 좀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저는 22살까지 거의 아무런 공부도 안 하고 인생에서 거의 모든 최악의 상황이었거든요. 그냥 평생 나는 공장 다니면서 게임만 하면서 원룸에서 살면은 만족하는 삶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어떤 알바를 하는데 이제 대화를 못 하겠는 거예요. 이런 여성분들, 알바분들이랑 나도 대화를 잘하고 싶다 하면서 결국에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잘 됐어요. 이 대화가 사람들한테 관심도 끌게 되고, 그때부터 책을 미친 듯이 읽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책을 한 2, 3년 읽었더니 남들보다 뛰어나게 됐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항상 강조하는 게, 예를 들어 카페를 만든다. 그럼 카페를 만들 때 누구도 거의 99%는 책을 읽지 않거든요. 근데 카페에 관한 책 20권을 읽으면은 저는 실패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인생이라는 게임이 되게 쉽다라고 좀 생각하는 게 있어요. 책만 있다면은. 근데 그거를 읽지 않는 정말 많은 변명과 책 읽어도 안 되는 사람이 있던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잘못된 판단, 의사결정인데 그런 것만 잘 극복해낸다면은.
그러니까 저도 사실 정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책값이 10,000원, 20,000원, 뭐 비싸봤자 30,000원 밖에 안 되는데 저도 책을 몇 권 내봤지만 책 한 권에 내가 갖고 있는 이 생각과 지혜를 이렇게 써가는데 이거를 정말 잘 습득하는 분은 훨씬 그 이상을 가져간다. 저도 역시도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마음 먹고 그 다음에 가장 먼저 했던 게 좀 책 읽기였거든요. 왜냐면 주변에 부자나 성공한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자청님도 그러니까 어쨌든 후천적이고 주로 책을 통해서 처음에는 쌓아왔다.
네, 맞습니다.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책 읽는 방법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면 대부분 밀리언셀러지만 그거 보고 바뀌지 않는 사람이 더 많아요. 자청님만의 좀 책 읽는 방법?
저도 지금은 뭐 책을 많이 읽는 편은 아닌데, 근데 초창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초창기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하루에 30분씩 3년간 책을 읽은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저는 이 사람이 일반 사람보다 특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긴 해요. 그렇지 않은 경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고, 물론 중간에 이제 어떤 아집 아니면 어떤 정신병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와서 완전히 뭐 이상한 사고방식에 빠지지만 않는다면은 일단 그냥 꾸준히 한 10분이라도 30분이라도 이제 꾸준히. 근데 그것도 저는 막 매일 하는 걸 추천하지도 않고 뭐 일주일에 하루 30분? 근데 그것도 있는 사람 없거든요.
네네.
그 정도만 해도 상위 5%, 10% 안에 드는 어떤 사고방식과 그 두뇌 확장이 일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평범한 이유가 결국 두뇌 싸움이잖아요.
그렇죠.
인생이라는 게.
네네.
근육들도 근력이 쌓이듯이 갑자기 100kg를 들 수는 없잖아요. 50kg 들었다가 55kg 들었다가 점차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뇌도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그런 활동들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보통 포기하는 이유가 나한테 안 맞는 옷을 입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자존심을 버리고 중학생들이 읽는 책을 읽어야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 저는 문과인데 탄소에 대해서 공부한다 그러면은 저는 책에 대한 자존심이 되게 있지만 전 중학생들 읽는 만화 이런 거 읽거든요. 근데 자기가 30살이 됐다고 해서 독해력도 안 되는데 너무 어려운 책을 읽으려는 게 아니라 정말 정말 쉬운 책부터 읽는 거, 그게 그나마 제가 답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기본부터 그래도 하나씩 차근차근 좀 해 나가는 거고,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부자가 되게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열심히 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청님도 보면은 놀러 다니는 걸 더 좀 좋아하고, 대신에 한 가지 다른 게 있어요. 책을 볼 때 그냥 완독하는 게 아니라 집중력은 저는 차이가 있다고 봐요. 의자에 앉아 있는 시간이 아니라 앉아 있는 시간이 적어도 정말 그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도 뭐 일주일 내내 뭐 미라클 모닝 하고 그런 게 아니라 한번 읽을 때도 집중해서 딱 읽기 때문에 소화 능력이 되게 뛰어난 거죠, 그거를.
근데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 자체가 사실 누구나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근데 결국 집중력을 기르기 위해서 제가 말했듯이 이제 되게 사소한 습관들이 쌓이면은 이 집중력이 높아지고, 그리고 이제 아는 지식들이 많으면 역시 집중력이 높아지는 거죠. 많이 읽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초기에는 막 다독은 안 좋다, 뭐 책 많이 읽어도 어리석은 사람 많다 이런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딱 읽는 거. 그래서 손해볼 거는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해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차별화된 거를 한두 가지 더 갖춰야 되는데, 차별화를 갖추기 위해서 아까 책 읽는 거 말고도 코멘트를 또 해줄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결국에는 약간 책이랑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약간 심리? 뭐 제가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이제 인간 사회라는 게임에 참여를 한 거잖아요. 결국 이 판을 이해하려면, 어떤 부루마블을 하려면 그 규칙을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돈, 사업, 그리고 인간관계 다 모든 게 이제 심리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심리학 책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심리 사업을 한 것도 결국 인간이 크게 고민하는 게 인간관계, 건강, 돈 이렇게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세 가지를 맨날 고민하면서 살잖아요, 매일매일. 근데 한 가지를 완전히 해결해 버리면은 두 가지 과목만 잘하면 되잖아요. 세 가지 과목을 공부할 필요가 없이. 그래서 이제 심리를 한 건데, 그걸 선택했던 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유튜브를 한다, 그것도 결국에는 심리적으로 어떤 컨텐츠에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썸네일에서 뭘 할 때 뭘 어떻게 반응할 건지 이제 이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심리학 관련된 공부라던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사람들 심리를 생각하는 거는 되게 부도덕한 일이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사실 누구나 심리 분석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부정하는 것 자체가 이제 인생이란 게임을 잘 할 생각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는 게 있어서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공부를 해보는 게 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분야가 다 다르지만 저는 어떤 사업이든지 사람에 대한 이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식점을 내는 것도 사람에 대한 이해를 해야지 그 맞는 음식을 내놓는 거고, 뭐 부동산 아파트 같은 경우도 미리 수요조사 다 하거든요. 그게 뭐 사람들의 수요 자체라는 게 좋아할 수 있는 부동산인지 아닌지 조사하는 거니까, 심리는 오히려 저도 사업을 해갈수록 더더욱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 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뭐 너무 잘하시니까.
잘 몰라요, 저도.
자청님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청님의 오타쿠 시절도 모르고 예전 이야기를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 혹시 성공을 갈망하게 된 계기라든지 아니면 원동력 같은 게 있나요?
대답이 허접할 수도 있는데 23살에 대학 입학해서 그냥 나는 이제 나만의 정신세계에서 공상하면서 살아야겠다. 철학과 갔으니까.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책 관련된 걸 진짜 많이 봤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여자를 만나는 것이더라고요. 남자의 행복, 여자의 행복의 가장 필수 요건 중에 하나고. 근데 그러려면은 돈이 있어야겠구나. 그럼 돈을 벌어야겠다. 결국에는 사회적 지위와 돈, 명예 그런 것들이 필요하구나. 원래는 철학과 교수가 되려고 하니까 철학 강사로 35가지 있으면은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연애를 영원히 못하겠구나. 그래서 돈을 벌어야겠다, 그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TMI를 하면은 그때 이제 저랑 같이 사업했던 그 친구랑 1년 동안 붙어 있으면서 서로 맨날 문학 철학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는데 이 친구가 사고가 난 거예요. 근데 수술할 돈이 없고 우리가 아무리 고상한 척 얘기를 하고 철학 문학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자 돈이 없으면 의미가 없구나. 그래서 둘이 그때 사업을 하기로 좀 결심했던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신 목적.
목적으로 <laughs> 욕을 진짜 많이 먹었는데 돈 벌려고 했다 그런 전혀 아니었고, 저는 어떤 예술을 창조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런 자기개발 채널들이 진짜 없었거든요. 있기야 있었는데 그냥 이제 두드러진 건 신사임 거의 초창기 2019년 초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안 해봤던 거 이런 도전해서 이제 성과를 얻는 거를 좋아해요. 내가 구상하는 거를 현실에서 내는 것. 근데 이제 네이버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안타까울 때가 많았어요. 아마 행크TV도 댓글에서 막 악플이 많을 텐데 잘난 사람이 있어. 그러면 결국 나는 나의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사람의 가치를 부정하거나 그렇게 해야지 본인의 심리적인 걸 상처를 안 받거든요. 그래서 악플을 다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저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책을 읽으면서 변했기 때문에 아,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걸 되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도 있었던 거예요. 뭐 관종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되게 복합적인데 좋은 의미에서는 약간 제가 이렇게 됐듯이 이제 방법론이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유튜브를 완전히 그냥 그만두고 접은 이유?
그냥 이제 제가 아무래도 좀 젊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사임당님이나 이제 사무장님이나 유부남이잖아요. 그러면은 좀 덜 공격적이게 돼요, 남자들이.
왜냐면 번식의 어떤 경쟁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걸 시청하는데 젊은 남자라면은 이게 무의식에서는 이게 원시 본능이 나타나거든요.
경쟁자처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시시대 남자들, 얘는 내 짝을 위협할 존재라고 무의식적으로 인식을 해요. 근데 그 본능이 현대에도 남아있기 때문에 유전자가, 그래서 이제 좀 젊고 어쨌든 총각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공격을 하기가 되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건 무의식적인 거라서 그런 것도 있었고 그냥 유명해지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그러니까 나를 딱 똑똑한 사업가 분들이 알아보는 정도, 그리고 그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입사 지원을 하는 정도, 딱 그것만을 원했던 거라서 한 20개만 하고 딱 은퇴를 하면은 약간 그런 예술작품 남기듯이 할 수 있겠다. 그럼 20개 안에 어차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다 담을 텐데 오히려 그게 임팩트가 있을 수 있겠다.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도 강의도 하고 여러 개 하다 보면 뭐 아까 유부남은 공격 안 한다고 했지만 유부남도 공격 당해요. 이게 <laughs> 왜냐면 나는 좋은 얘기를 해줬는데 이거 가지고 또 괜히 공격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에는 좀 부정의 부분이 많아도 나중에는 또 긍정으로 얻는 부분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또 유튜브에 대한 생각도 좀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앞으로 유튜브에 대한 계획.
근데 만약에 한다면 이제 얼굴을 안 비치고 약간 심리적인 거 관련한 거 아니면 철학 뭐 약간 그런 거를 해보고 싶어요.
안 비치고.
자청님 영상 기다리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나마 제가 블로그에서 해소하고 있긴 한데 제 이제 그런 감성을.
갑자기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제 상담을 지금 되게 오랫동안 그래도 하신 거잖아요, 그죠? 주로 상담하는 상담자의 고민? 어떤 고민이고 이걸 어떤 솔루션을 주는지 영업 기밀인가요?
근데 뭐 이게 너무 많아서.
네, 많아서.
근데 결국에는 이별을 했다는 거는 평점이 낮아진 거거든요.
<laughs>
처음에 이 남자가 이 여자를 사귀었던 이유는 어떤 가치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살도 안 쪘고 자기 관리도 잘하고 열심히 살고 성격도 좋아 보였고, 근데 헤어진다는 거는 결국 이 가치를 뭔가를 잃어버린 거예요. 막상 1년 사귀다 보니까 집에만 있고 막 아무것도 안 하고 합리화하고. 근데 이 상태에서 보통은 왜 다시 못 만나냐면은 이 여자 쪽에서는 자존심도 상해 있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몰라. 이 남자가 뭘 원하는지도 잘 모르고 다른 성이니까 모른단 말이에요. 그 심리 지식을. 그래서 그냥 이러이러한 세네 가지의 문제가 있고 이거를 또 간접적으로 전달을 해야 돼요. 너한테 관심은 없지만 내가 잘못한 건 이러이러하고 결국엔 이렇게 발전될 것이다 라는 거를 보여줘야 돼. 근데 이거는 정말 많은 케이스 중에 그냥 간단한 예를 든 거고, 헤어지는 원인들은 너무 많아요. 너무 저자세를 보이면서 매력을 잃어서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뭐 아니면 상황적으로 뭐 부모님이 반대해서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좀 상황에 따라 다른데 내가 상황을 정확히 인지하고 이건 개선될 것이다 라는 거를 고자세로 말을 해야 돼요. 근데 고자세라는 게 막 싸가지 없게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되게 유치하지 않게. 근데 이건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사람은 항상 헤어질 때 남 탓을 하거든요. 사실 자기 부족함을 잘 인지 못하는데 저도 되게 지금 집중해서 들었어요.
아, 저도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몰입했어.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재회하지 않더라도 상담을 받으면서 내가 성장하고 하니까 자아 회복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은 상담을 받으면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90%가 돼도 1000명이 고객이면 한 달에 100명씩은 실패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래도 클레임을 전혀 걸지 않아요. 저희 재회후기라던가 이제 칼럼이라던가 이런 걸 보면서 지식들이 엄청나게 성장하면서 이게 헤어지고 고통받는 이유가 이유를 몰라서거든요. 근데 이유를 정확히 알게 되고, 아, 내가 뭐뭐 잘못했구나. 그리고 이걸 개선하면은 결국에 훨씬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고, 내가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니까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겠다 생각하는 게 있어서 치유가 굉장히 됩니다. 근데 여기 행크TV인데 <laughs> 너무 연애 얘기를 많이 했네.
행크팀인데 이거는 사랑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사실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 그러면 자청님은 매력적인 남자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매력적인 여자가 어떻게 하면 돼야 되는지 그거를 알고 계신 거네요.
근데 뭐 꼬시는 건 잘 못하는데 이별한 상황은 잘해요.
꼬시는 것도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저는 외모보다 더 중요한 게 상대방에 대한 이해잖아요, 그죠? 네, 상대방에 대한 이해를 해야 또 자기가 어떤 부분을 보여주고 감추고 이거를 해야 되는 걸 알아가는 거니까. 그거를 25세부터 이렇게 알고서 했다는 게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들이 연애 상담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연애를 많이 안 해본 상태에서 재회 상담을 하시는 거잖아요.
이게 잘생기고 예쁜 사람은 상대방을 몰라.
맞아, 맞아.
왜냐면 그냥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그런데 자기가 만약 외모로서 그렇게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에 대한 이해를 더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금수저들이 사업을 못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그렇죠. 그거랑
근데 모자라니까 그쪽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마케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그럼 구상 자체를 할 수가 없거든요.
할 수 없.
어떤 아이디어를 내는 것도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도 그냥 게임이 끝나거든요.
대박이다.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마지막 일주일은 식빵이랑 우유로만 살았거든요. 여기서 <laughs> 결제가 안 나면 밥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때도 무자본으로 창업을 했었는데 거의 창업하자마자 월 3천만 원 정도, 아무것도 모를 때 25세 그렇게 해서 대박이 났는데, 그럼 난 마케팅만 하면 얼마나 잘 될까? 근데 얘네 쪽에서 저희 기업 비밀들을 다 유출한 거예요. 두 번 사업도 뺏겨보기도 하고, 그러면 영원히 망하지 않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제가 또 다른 분들께 많이 질문을 받는 부분이에요. 그 많은 거 어떻게 하세요?
저는 그냥 그 친구에게 헌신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신뢰보다도 돈으로 가둬놓는 게 아닐까. <laughs> 저도 자청님을 좋아합니다.
송사무장님을 좋아합니다.
그럼 저랑 어떤 거 해볼까요, 그러면? <laughs>